이번 시간에는 자바스크립트의 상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변수에 대해서 학습을 했었죠. 변수를 정의하는 방법, 선언하는 방법에는 var 하고 let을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var과 let의 차이점이 있었던 거를 다시 한번 잘 기억을 해 두시고요. 이번 시간에 이 상수는 사용되는 키워드가 const라는 걸 사용합니다. Const라는 키워드를 사용하고 변수는 어떤 값이 변하는 데이터, 즉 변하는 데이터의 값을 저장하기 위한 공간으로 변수를 선언했었죠. 상수는 변경되지 않을 데이터, 그러니까 항상 같은 값이 되도록 하는, 이 상자가 한자로 항상 상자예요. 그러니까 항상 같은 값을 갖도록 하는 저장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설명이 나와 있는데, 자, 이 const 키워드는 ES6, 즉 2015년 이후 버전에서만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const 키워드를 이용해서 선언된 변수는 다시 선언할 수 없다. 그리고 const 키워드를 이용해서 할당된 상수는 다시 재할당할 수가 없다. 그리고 const로 정의된 상수는 우리 let 사용하는 방법과 유사하게 블록 범위를 갖는다. 이렇게 특징이 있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내려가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재할당할 수 없다는 내용이 있죠. 재할당할 수 없다. 즉 이미 선언돼서 값이 할당된 상수 값은 다른 값으로 변경할 수 없다가 되겠죠. 자, 아래쪽에 예를 보면은 const pi는 3.141592 쭉 해서 이렇게 값이 이미 할당이 되어 있어요. 네, 그럼 이제 const 키워드가 붙으면은 값을 재할당할 수 없다고 했죠. 그런데 이 파이라는 이 상수 값에다가 3.14를 재할당. 원래는 3.141592 뭐뭐뭐 이렇게 길게 돼 있는 값이었는데 이거를 3.14라는 값으로 다시 재할당한다. 그러면 에러가 발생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밑에를 또 보시면은 기존에 있던 파이 값 3.141592 이 값에다가 10을 더하면은 13.141592 이렇게 되겠죠. 그 값을 또 할당하려고 하니까 이게 재할당이라는 거죠. 이럴 때 이렇게 사용하면은 에러가 난다. 자, 한번 직접 해보기를 사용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try catch가 나오는데 지난번에 본 것처럼 요 try라고 되어 있는 요 블럭, try라고 되어 있는 블럭을 시도해 보고 잘 시도가 되면은 넘어가는 것이고 이거를 실행하다가, 즉 try 안쪽에 있는 구문, 현재는 try 안쪽에 있는 명령문이 두 개가 있죠. 이렇게 하나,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의 명령문을 실행하다가 에러가 발생하면 이제 이 파란색 사각형의 catch 부분이 그때 실행이 된다. 그리고 요 ERR이라고 되어 있는 요 위치로 에러 메시지가 들어간다. 그래서 에러가 발생하면은 에러 메시지가 ERR 안에 들어있고 그 ERR을 id demo에다가 집어넣으면 여기에 이제 에러 메시지가 출력이 된다는 거죠. 이 위치가. 그래서 에러 메시지 출력된 게 보니까 type error해서 assignment constant variable, 그래서 constant 변수를 assignment 할당했다 이거죠. 다시 할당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 부분에서 에러가 발생을 한 거죠. 여기서. 자, 그러면 재할당하는 부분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재할당하는 부분이 없다면은 에러가 발생하지 않겠죠. 자, 에러가 발생하지 않고 여기 요 문장을 복사해서 밑에다가 한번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파이를 출력한다. 네, 그러면 이제 에러가 발생하는 부분이 없으니까 요 출력 부분이 파이 값으로 변경이 되겠죠. 네, run 버튼을 클릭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run 버튼 클릭해서 이렇게 파이 값이 잘 출력이 된다. 즉 여기 에러가 나는 부분은 const로 정의된 파이에 지금 3.14라는 값으로 기존 값을 대체했기 때문에 여기서 에러가 발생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자, 상수를 정의할 때 할당해야 함이라고 나오는데, 자, 상수 값은 선언될 때 값을 할당해야 한다 그겁니다. 선언될 때, 즉 const pi라고 하고 이게 선언 부분이죠. pi라는 상수를 선언 정의하는 부분, 선언할 때 값을 할당해야 된다. 왜 그러냐면은 재할당할 수 없다 그랬죠. 그런데 const pi라고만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값이 없으니까 undefined 상태가 되겠죠. 그래서 선언할 때 값을 같이 할당해 주는 게 맞는 표현이고, 잘못된 방법은 선언하고 할당하는 부분을 따로 작성하면 이제 잘못된 에러가 발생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아래쪽에는 그럼 언제 상수를 사용하는 거에 대한 설명이 있죠. 자, 값을 변경하고자 하면은 당연히 변수를 사용해야 되고요. 내가 이 값을 변경하면 안 된다라고 할 때는 상수를 사용하시면 되겠죠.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어떤 수학에 관계된 어떤 수식을 만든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이 파이라는 값은 3.141592 이 값으로 사용하기로 돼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중간에 어떤 명령어들을 실행한 다음에 갑자기 파이 값을 3 이렇게 하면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왜냐면은 우리가 이제 이 파이라는 값을 3.141591 사용한다는 거는 이 3이라는 값을 사용하는 것보다 조금 더 정확하게 계산을 하기 위한 거죠. 그리고 다른 곳에서 이 파이라는 상수값을 사용할 때는 우리가 원의 면적을 구한다. 원의 면적을 구하는 거는 파이 r 제곱이죠. 그러니까 파이 하고 곱하기 반지름 값 r 곱하기 r 이런 식으로 해서 이 면적이라는 값을 이렇게 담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때 이 area하고 중간에 이제 이 파이 값을 3으로 변경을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 let area 2라고 해서 여기다가 파이 곱하기 r 곱하기 r을 했다. 이렇게 했을 때는 이제 이 반지름 값은 동일한 값인데 이 파이 값이 설정된 게 중간에 바뀌면은 이 원의 면적이 첫 번째 거와 두 번째 거가 달라지게 되겠죠. 이렇게 하기를 원치 않는다라고 하면 변수가 아니라 상수를 사용한다는 겁니다. 자, 아래쪽에 이제 몇 가지 예가 나와 있는데 이제 아직 배우지 않은 것들이라서 이게 좀 와닿진 않을 거예요. 배열에 대해서도 아직 배우지 않았고요. 그 다음에 객체에 대한 거, 또 기능 함수에 대한 거, 정규평형 표현식에 대한 거, 이런 걸 사용할 때 const를 사용해라 라고 되어 있는데 아직은 와닿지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일단 기억할 거는 이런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프로그램 이 실행 도중에 값이 변경되는 것을 원치 않는다라고 하면 const 키워드를 이용해서 상수로 정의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상수 객체와 배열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배열에 대해서는 뒤쪽에 나오니까 일단 넘어가도록 하고요. 자, 여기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에 이제 배열에 대해서 할 때 조금 더 살펴보기로 하고요. 자, 객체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죠. 아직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뒤쪽에 객체에 대해서 배운 다음에 그때 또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블록 범위에 대한 거, 요거는 let을 사용하는 것과 비슷하다는 겁니다. const와 let을 사용하는 게 비슷하다.
아래쪽에 예를 보면은 const라는 키워드를 이용해서 이 x라는 게 정의되어 있는데 자, 전체 코드 중에서 여기는 블록 밖의 영역이고요. 여기는 블록 안의 영역이에요. 그러면 let을 사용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이 x와 이 x는 이름은 같지만 영역이 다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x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 위치에서 x 값을 확인해 본다면 여기는 이 블럭 중괄호가 되어 있는 블럭의 바깥쪽 영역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 위치에서 x 값을 확인해 본다면 위쪽에 있는 이 x 값인 10이 확인이 될 거라는 겁니다. 자, 이것도 예제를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아까 봤던 내용이죠. 스크립트에서 여기는 현재 블록 밖에서 선언된 x고요. 여기는 블록 안에서 선언된 x예요. 자, 그러면 자, demo element, id가 demo인 element p에 x 값을 확인해서 이 x를 출력을 해본다면은 바깥쪽에 있는 10이 출력이 되겠죠. 요 10이요. 그래서 출력이 여기가 10이 출력이 됐습니다. 자, let과 블럭 범위는 마찬가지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재선언 부분이 있죠. 재선언. 자, var로 정의된, var로 정의된 변수는 재선언이 허용된다. 자, 아래쪽에 예를 보면은 자, 이제 x라는 변수를 선언해서 2라는 값을 할당을 했죠. 이거는 이제 허용이 당연히 되는 거죠. 첫 번째 거니까. 자, 두 번째, 이 var x는 3이라고 되어 있을 때 이때 var x는 새로운 x가 아니라 이 위에서 정의한 이 x가 되는 겁니다. 이 x에다가 다시 3이라는 거를 재할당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허용이 되고요. 자, 그리고 변수기 때문에 당연히 위에서 선언된 x에다가 4라는 값을 할당하는 것도 허용이 되는 거죠. 자, var을 사용해서 사용하는 거는 이렇게 재선언이 허용이 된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const를 이용해서 다시 선언하는 경우. 자, const를 이용해서 다시 선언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는다는 거죠. 언제? 동일한 범위 내에서. 자, 아래쪽에 예를 보면은 지금 범위가 몇 개가 있는 건가요? 총 3개의 범위가 있죠. 여기 안쪽 블럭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도 블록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은 블록 밖의 영역이죠. 자, 세 개의 영역에 대해서 자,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var x는 2는 x라는 변수를 선언해서 2라는 값을 할당한다. 허용이 되는 부분이고요. 자, 그 다음에 const x는 2라고 했는데 자, x라는 이 변수가 이미 정의가 돼 있죠. 그러면 const 키워드를 이용해서 이 x라는 거를 다시 선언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허용되지 않는다는 거죠. 자, 이게 첫 번째 블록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 이쪽 부분은 위에 거랑 다른 새로운 블록이 되는 거죠. 여기는 블록 밖의 영역이고 여기는 블록 안쪽 영역이니까 이때 x와 이때 x는 다른 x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let 키워드를 이용해서 x라는 변수를 선언해서 2라는 값을 할당을 한다. 위에 있는 x하고 관계가 없다 그랬으니까 당연히 허용이 되는 부분이고요. 자, 그리고 아래쪽은 let 키워드를 이용해서 x라는 변수가 만들어져 있는데 const라는 키워드를 이용해서 또 x를 다시 선언했죠. 이게 어떻다? 허용되지 않는다. 허용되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에 있는 이 단락의 이 블록 부분은 const x는 2라고 했을 때 이때 x는 블록 안에서 정의가 됐기 때문에 위쪽에 여기와 여기에 있는 x하고는 관계가 없다 그랬죠. 새로운 x다. 당연히 이제 허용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허용된 이 선언된 x에다가 const 키워드를 이용해서 또다시 x를 정의하고 값을 할당하는 거는 허용되지 않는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동일한 범위 내에서 기존 변수를 다시 할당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는다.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const x는 2, 첫 번째 문장이니까 여기는 이제 x라는 상수를 정의하고 값 할당하는 거, 이건 당연히 허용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x는 2, 이 부분은 이 x라는 게 상수로 선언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값을 재할당하는 거는 허용되지가 않는 거죠. 자, 그리고 var x는 2라고 되어 있는데, 자, 현재 여기가 이 블럭 밖의 영역과 블럭 안의 영역으로 나눠져 있는데, 그럼 블럭 밖의 영역에서는 이 x가 이 x란 얘기죠. 같은 영역이니까요. 그런데 이미 상수로 정의가 돼 있죠. const 키워드를 이용해서 정의된 x를 지금 다시 정의하고 있기 때문에 이럴 땐 당연히 허용이 되지 않겠죠. 그 밑에도 마찬가지죠. Const x가 이미 선언이 돼 있는데 let 키워드를 이용해서 재선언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는다. 그리고 const 키워드를 이용해서 다시 선언하는 것도 허용하지 않는다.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이 블록은 이제 새로운 블록이죠. 자, 그러면 const x는 2, 이 부분은 허용이 된다는 거죠. 이때 x는 블록 밖에 있는 이 x와 다른 x다. 자, 상수를 정의해서 값 2를 할당했다는 거는 허용이 되는 부분이고요. 자, 이 부분 어떤가요? 상수에다가 값을 재할당하고 있죠. 그러니까 허용되지 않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도 위쪽과 마찬가지로 이미 선언된 x를 다시 var 키워드를 이용해서 재선언하고 있죠. 허용되지 않는다. Let 키워드를 이용해서 선언하는 것도 허용되지 않는다. Const 키워드를 이용해서 재선언하는 것도 허용되지 않는다. 그래서 위쪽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자, 값을 다시 할당하거나 동일한 범위 내에서 값을 다시 할당하거나 재정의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const 키워드를 이용해서 자, 허용되는 경우가 나와 있죠. 언제 허용이 되는 건가? 자, 여기는 이 블럭 밖의 영역과 그 다음에 이 블럭의 내용, 이 블럭의 내용, 이렇게 세 개의 부분으로 나눠져 있죠. 세 개의 부분에 대해서 각각 const x라는 걸로 x를 정의하고 있는데 이 x와 이 블럭에 있는 x와 또 아래쪽 블럭에 있는 x는 다른 x인 거예요. 그러니까 세 개 다 허용이 되는 거죠. 그렇죠? 자, var 키워드로 정의된 변수는 맨 위로 올라간다. 네, 무슨 얘기냐면은 자, 얘를 보면은 여기 carName이라는 변수인데 변수를 정의할 때 앞에 var이라던가 또 let, const 이런 키워드 없이 그냥 정의할 수 있다 그랬어요. 그리고 볼보라는 값을 넣었죠. 그러면 밑에 var carName이라고 돼 있으면은 이때는 이 carName에 값이 안 들어있기 때문에 이거를 undefined, 정의되지 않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아니라 이때의 carName은 거슬러 올라가서 이 carName이 된다는 겁니다. 네, 그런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이게 예가 하나 있죠. 자, carName이라는 변수를 선언해서 볼보라는 값을 넣었습니다. 자, 그리고 demo element에다가 carName에 있는 값 볼보를 넣었죠. 그래서 볼보가 출력이 됐어요. 그렇죠? 그리고 var carName하고 변수를 선언했는데 이때의 carName은 뭐다? 이 carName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럼 과연 그런지 carName 여기가 undefined가 아니라 그랬죠? 이게 undefined가 아니에요. undefined가 아니다. 즉 여기는 뭐다? 위에 정의된 볼보라는 거죠. 이거는 볼보가 들어있다. 볼보. 정말 그런지 한번 p element를 복사해서 p element를 하나 더 만들고요. id는 demo2라고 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래쪽에 스크립트 코드를 추가해 볼게요.
자, element를 찾아서 내용물을 넣을 건데 이번에는 demo2를 찾아서 다시 car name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undefined가 되는지 아니면은 볼보가 되는지를 확인해 볼 수 있겠죠. 자, 실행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떤가요? 네, 볼보가 들어있죠. 그러니까 이때 var car name은 뭐다? undefined 상태가 아니라 그냥 올라가서 위쪽에 정의된 이 car name을 지칭하는 거다 라는 거를 알 수가 있겠죠. 자, 그 내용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예가 하나 있는데, 자, alert carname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carname에 있는 값을 이 alert은 알림창으로 띄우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carname이라는 값이 이 alert를 사용하기 전에 어떤 값이 들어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뒤에 들어있죠. 프로그램 항상 위에서부터 밑으로 하나씩 실행되는 거기 때문에 이때는 carname이 변수로 선언된 적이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는 에러가 날 거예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alert carname 어떤가요? 자, carname이라는 변수가 선언된 적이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try 구문에서 이 alert carname을 실행하다가 에러가 발생을 해서 이 에러 메시지를 들고 이 catch를 실행한다고 했죠. 그래서 에러 메시지를 demo element에다가 출력을 했는데 내용을 보니까 여기 reference error라고 해서 자, carname이라는 거에 접근할 수 없다. 뭐 그런 에러예요. 언제? Before initialization. 초기화되기 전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 carname이라는 게 초기화가 안 돼 있는데, 즉 변수로 선언되지 않아 있는데 그거를 사용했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 이 const carname을 이거를 alert 위로 올려서 여기에다가 한번 값을 넣어 보고요. 그 다음에 alert로 알림창으로 한번 출력을 해 볼게요. 그럼 이제 에러가 발생하지 않으면 알림창으로 볼보가 나오겠죠. 자, 실행해 보겠습니다. run 해서 이렇게 볼보라는 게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변수를 항상 사용할 때는 선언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변수를 사용하면 그때 변수에 들어있는 값을 가지고 처리를 한다 라는 거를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자, 이제 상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